안녕하세요. 저는 아동학과에 재학 중인 정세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문헌정보학과에 재학 중인 김예영입니다.
저희는 오늘 어디 가죠?
전주여고에 갑니다.
전주여자고등학교 가서 실수 안 하고 잘할 수 있죠?
네. <laughs>
잘하고 와요.
파이팅!
저희는 밥을 먹으러 정읍휴게소에 왔습니다. 오늘 뭐 드실 거예요?
뭐 먹죠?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.
저는 정했어요. 오는 길에 명이만두 먹는 사람을 내가 봐버렸기 때문에 전 명이만두 먹을 거예요.
아. 주문.
잘 먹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미끄러 가져왔어. 또. 오,
맛있게 드셨나요?
네. 배가 불룩 나왔다고요, 지금.
<laughs> 언니 뭐 드셨죠?
저는 잔치국수와 참치김밥을 먹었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. 박수가 절로 짝짝짝, 박수 짝짝. 박수 짝짝.
저는 오늘 치즈 라면 먹었습니다.
진짜 맛있었어.
너무 귀엽잖아.
아니야. 아니야.
너무 귀엽잖아. 똥. 뭐 하시죠?
친구한테 이거 하고 싶다고 투정 부리고 있어요. 여기 시바견 이거 먹고 싶어서 시바견이랑 몰랑이, 저 이거 몰랑이 진짜 좋아해요. 여러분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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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랑이, 이거 몰랑이. 저 몰랑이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 옆에 나 500원밖에 안 해. 나 이거 새로 먹거든요, 여러분. 저 이거 걸릴 때마다 텔랭거린다고요. 보이세요? 이거 텔랭거리는 거?
아, 귀여워.
그러면서 그거 해주려고 그랬는데 못 찍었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아동학과에 재학 중인 광주대학교 입학홍보봉사단의 정세진이라고 합니다. 광주대학교는 보건복지대학, 문화산업대학, 인문사회과학대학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 어제 코로나 확진자가 몇 명인 줄 아세요? 저희 학교 학생들 중에서 전주에서 오는 학생들이.